안녕하세요. 엄마친구아들에서 나윤이 역할을 맡게 된 심소영이라고 하고요. 지금 촬영장 가고 있습니다. 나윤이는 정해인 선배님을 짝사랑 플러스 동경하는 캐릭터예요. 쉴 틈 없이 스며들라고 막 flirting하고 그런 애예요.
What's in my bag 갈까요?
오, 완전 필수품 완전. 자, 일단 이게 뭐 같아요? 결국에는 우리가 노화가 되고 붓고 이런 게 순환이 안 돼서거든요. 여기 림프를 잘 풀어줘야 돼요. 특히 귀 주변에. 아! 카메라. 스타일리스트며 뭐 헤어 메이크업 너무 예쁘게 다 해주시는데 좀 아쉬우니까 이쁘게 꾸민 게 그래서 사진을 막 찍거든요. 언제 고양이를 만날 수 있을지 모르니까 <laughs> 고양이랑 친해지고 싶어서. 아! 그리고 제 진짜 필수품이 있어요. 그게 넣어야 되는데. 쌍화탕. 제가 이제 촬영 전날에 굶으니까 또 목이 잠겨요. 그래서 쌍화탕. 저번에 이제 혜인 선배님한테 나윤 많이 아파? 이래갖고 아, 아픈 게 아니라 이제 목 좀 뚫으려고 한다. 그래서 어, 죄송해요. 쌍화탕 냄새 나죠? 했더니 너무 나이스하셨던 게 괜찮아. 나 쌍화탕 냄새 좋아해. 인사동 냄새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되게 감동 먹었어요. 사실 싫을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 뭐 이 정도? 이 정도? 네, What's in my bag? 안녕. 안녕하세요. 하세요. 즉석에서 까이고 싶으면 꼭 그렇게 하세요. 꼭 그렇게 하세요. 즉석에서 까이고 싶으면 비꼬고 꼭 그렇게 하세요. 라고. 어, 일단 하나 먹고 이제 또 나중에 뒤에 팀도 오니까 촬영 날에는 에너지가 무조건 필요하니까.
아, 음.
어? 물 안 먹은 수박.
어, 맛있어요. 머리카락 먹을 것 같아.
음!
진짜 맛있다. 아, 흐뭇하세요?
강감호 역할인 이용인데.
저희 리딩 때 오빠 진짜 많이 챙겨줘가지고 너무 공감돼요. 오빠 얼른 쉬어요.
보여주기 이런.
아니, 야, 씨, 이게 말이 되나? 명절, 명절 같아. 우리 삼촌 놀린 것 같아.
소영 씨 어떻게 이렇게 승우 씨하고 연기를 같이 하게 됐는데 기분 뭐 이렇게 약간 분위기라던가.
현장에서 준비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선배님이 되게 한마디를 딱 던지세요. 어, 나윤이 지금 이런 거지? 라고 하면 더 풍성해지더라고요. 그런 걸 해주시는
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소영이가 너무 착하니까.
항상 아쉬워요.
아하.
집 가면 어, 이렇게 할 걸 저렇게 할 걸 그런 게 너무 아쉬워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이런 자세가 배우로서의 자질이 아주 좋다. 혜인 씨는 어때요? 나윤이랑 촬영할 때.
아, 근데 진짜 긍정이 넘치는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는
아,
아,
배우.
그렇지, 그렇지.
태양이야, 태양.
다른 사람들도 함께 기분이 좋아지는 나윤 씨는 어떻습니까? 혜인 씨랑.
너무 항상 밝게 웃어주시잖아요.
아, 여기 버튼이 있나요?
네, 우리 저기 리허설 하면서 나와볼게요.
야, 너가 연애하는 사람이 성규 씨야? 야, 씨, 아니 근데 야 어떻게 그러지? 야, 연애 그 정말 빡! 봐봐, 나윤이가 박수를 친다. 엠지 애들도 이거는 인정하는 거라니까.
하세요.
봐봐.
즉석에서 까이고 싶으면 꼭 그렇게 하세요.
컷, 오케이.
주먹이 저기까지 올라갈 거야. 나윤이가 박수를 친다. 이거는 엠지 애들도 인정하는 거라니까.
하세요.
봐봐.
즉석에서 까이고 싶으면 꼭 그렇게 하세요. 장소를 바꾸는 동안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프로포즈 코치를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해줄 건데, 하 대표님은 본인이 전문가라고 했지만 제가 진짜 전문가입니다.
제가 강동진 선생은 좀 제대로 돼야 되는데.
바로 갈게요. 하이, 큐!
너 프로포즈 너나 중요하지? 티켓값 대신해줄 거 아니면 남의 관람 방해하지 마세요.
한 번 더 할까?
네.
다시요.
너무 좋았어요. 하이, 갑니다.
둘, 셋, 하이, 큐!
네 프로포즈 니나 중요하지? 티켓값 다
야, 우리 이거 처음부터 다시 갈게요.
괜찮아.
아, 야, 나윤이가 이럴 때도 있구나.
이게 분위기가
중요하지? 티켓값 대줄 거 아니면 남의 관람 방해하지 마세요.
어우, 너무 잘한다.
근데 감독님, 그 근데 니 프로포즈 니나 중요하지가 날 보고 하니까 약간 늘
어, 너무 잘해. 네.
승효한테 하는 것 같다고?
그래서 조금 바꿔도 되지 않을까 감독님? 뭐 예를 들면 남들 그 프로포즈 그냥 니, 니네나 중요하지 남, 남 어차피 남인데 라는 의미, 의미가 전달되려면 예, 그러니까 저도 어려운 것 같아요.
하기가 어렵죠, 그죠?
맞아요.
이게 제가 듣기에도
어휘가 어려워.
이런 디테일 너무 감사합니다. 자, 액션.
네 프로포즈 니나 중요하지? 티켓값 대신해줄 거 아니면 남의 관람 방해하지 마세요.
컷, 오케이. 네, 좋아요. 바로 갑니다.
그림 그리던 제가 우연히 선배가 지은 집 보고 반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동경이었다가 사랑이었다가 다 짬뽕돼서 막 뭐가 뭔지 헷갈렸는데 다시 동경으로 정리할게요.
나윤아.
행복하세요. 그거면 돼요.
컷, 오케이. 아우, 아자네.
아, 좋았다.
아자네.
네. 자연스럽죠?
스티커 모음기예요.
누가 내 옷을 가지고?
나 대표. 켜! 거절을 누가 거절을 했다고 그래? 아, 일정이 겹쳐서.
컷! 오케이. 예, 좋습니다.
야, 이 작품 너무 기대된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씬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
이거 먹어봐도 돼요? <laughs> 먹어, 먹어.
아이.
저기요. 이거 그쪽이 판매하는 제품이랬죠? 곰팡이 단백질을 뒤집어졌잖아요. 몰랐어요? 아, 뭘 먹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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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하면 되잖아. 뭐야? 이 멍청한 때문에 됐어.
저기요. 이거 그쪽이 판매하는 제품이랬죠?
컷, 오케이. 예, 신 오케이입니다.
네, 신 오케이입니다. 아, 오늘 뭐 너무 좋았어. 다음 주에 보자.
네.
화이팅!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아쉬움이 남지만 그래도 우리 현장은 항상 진짜 많이 웃거든요. 행복하게 오늘 하루 보낸 것 같습니다. 저희 드라마 많이 사랑해주세요. 나윤이도요. <laughs>